자, 이번에는 다 길들이기가 완료돼 가지고 출고가 될 글러브 중에 하나가 이제 오타니 모델의 글러브예요. 골드스테이지 스페셜 오버킵으로 제작된 오타니 모델의 글러브고, 빨간 가죽에 에메랄드 블루 스티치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글러브인데, 이제 길들이기가 완료돼서 출고 전에 한번 보여드리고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모델 보시면 그 패턴 중에 특징 중에 이렇게 스피드 악셀 기능이 적용됐다라는 건데, 스피드 악셀이라고 하는 거는 윌슨의 dual welting처럼 이 welting 부분에 보통 한 줄로 되어 있으면 이 힘줄을 글러브질을 하면서 안쪽으로 구부리면 이 힘줄이 돼 있는 부분이 생길 수 있고, 이제 그게 손등에 어떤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비껴나가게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미세하게 요 어떤 그냥 요 라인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에는 약간 스펀지처럼 약간 보충제가, 그러니까 완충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손등을 보호하는 역할도 있고 착수감을 좋게끔 하는 역할도 있어요. 그런 이제 스피드 악셀 기능이 들어가 있고, 또 이제 오타니 웹을 보면 이 웹 자체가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 사선이 글러브를 접는 방향이랑 동일하기 때문에 글러브가 이렇게 접혀지는 거는 쉬워지고 펴지는 거는 좀 불편하게끔, 그러니까 힘을 받기 좋게끔 글러브가 제작되어 있죠. 그리고 또 이제 요 백 쪽 보면 일반적인 스탠다드 타입과 오픈 백의 중간적인 형태로, fastback이랑 중간적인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손등을 많이 감싸주면서 또 반대로 이 손등을 감싸주는 불편함을 요 절개선을 따라서 이게 역시 안쪽으로 접히기 쉬운 구조로 글러브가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반대로 뒤로 젖혀지기는 힘든 구조이기 때문에 강한 어떤 글러브의 탄탄함을 느낄 수 있는 구조로 제작이 되었고, 글러브의 패턴 자체가 이제 두 칸 반 정도 가기 쉽게끔 되어 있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일본 글러브들이 말하는 패턴 중에서 이제 강속구형 투수의 패턴이라고 봐야죠. 그리고 이제 반대로 좀 기교파나 아니면 언더사이드 선수들이 주로 많이 쓰는 패턴의 글러브는 엄지가 위로 올라가게끔 글러브 형태가 많이 나오는데, 이 모델은 엄지랑 검지랑 중지랑 끝에서 맞물리고 위로 많이 넘어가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손바닥을 탄탄하게 유지되는 형태로 글러브를 사용하기 아주 좋은 글러브의 형태예요. 그래서 말랑말랑한 글러브의 형태보다, 글러브는 가죽은 되게 스페셜 오버킵으로 말랑말랑하게 제작이 되었지만, 이 펠트의 구조와 글러브의 구조 자체가 좀 탄탄함을 유지할 수 있는 구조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해보면 짱짱함이 많이 느껴지는 어떤 그 구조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돼요. 손바닥으로도 들어오고 포켓으로도 잘 들어오는 형태로 제작이 되었고, 길들이기가 완료돼서 이제 배송하려고 하는 모델의 글러브예요. 이제 아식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의 글러브고, 일본 현재 가격이 66,000원이 넘어가는, 또 스페셜 오버킵은 69,300엔, 거의 7만원이 넘어가는 금액이죠. 근데 이제 굉장히 좋은 모델이니만큼 잘 만져서 이제 오늘 배송해드릴 예정이에요.